케이투 이전과 관련해 대구시는 당초 이달에 이전 건의서를 정부에 제출하겠다고 밝혔지만 갑자기 일정이 미뤄져 빨라도 다음 달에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도에 대한 일본의 도발이 거세지는 가운데 우리의 독도 정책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짚어봤습니다.
최근 포항 운하가 개통되면서 철강 산업도시 포항이 친환경 생태복원에 큰 성공을 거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피플 인사이드 오늘은 장애인들의 에디슨으로 불리며 발명으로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한 발명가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삼일 월요일 아침 대구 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네, 삼월의 한 주가 시작되는 오늘 아침에는 약간 쌀쌀하겠지만 낮 기온은 많이 올라서 일교차가 크게 나타나겠습니다.
다행히 미세먼지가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다만 아침에는 여전히 안개가 짙어 운전하실 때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진달래 기상캐스터입니다.
삼월의 첫 출근길 아침에는 조금 따뜻하게 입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일 도, 봉화는 영하 팔 도까지 내려가면서 다소 쌀쌀한데요. 하지만 기온은 쑥쑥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십 도 이상까지 오르면서 어제만큼 포근하겠는데요. 다만 이렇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환절기인 만큼 감기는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이제 미세먼지가 완전히 걷히면서 맑은 하늘이 드러났습니다. 현재 대구의 미세먼지 농도는 이십사 마이크로그램으로 평소보다도 훨씬 좋은 수치입니다. 다만 여전히 아침에는 안개가 짙게 끼어있는 곳이 많은데요. 낮까지 옅은 박무나 연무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운전하실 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대구시는 지역의 숙원 사업인 케이투 군공항 이전을 위해서 당초 이달 중에 이전 건의서를 정부에 제출할 계획이었습니다만 일정이 갑자기 뒤로 미뤄졌습니다. 무슨 영문인지 서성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케이투 군공항 이전 건의서에 담아야 할 것은 케이투 땅 활용 방안과 이전지 지원 계획, 재원 조달 방안 등입니다. 대구시가 공을 들이고 있는 것은 케이투 땅 활용 방안으로 이를 위해 국토연구원과 대구경북연구원의 용역까지 맡겼습니다.
대구의 장기 발전 계획하고 또 우리 주민들 전체 이익하고 부합이 되어야 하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시민들의 전체 그 공감대 형성이 아주 중요한 것이라고 보고.
그런데 대구시가 용역기관과의 조율 끝에 이달 초 열기로 했던 전문가 의견 수렴 포럼을 돌연 연기했습니다. 초안이긴 하지만 다양한 분야의 의견을 수렴하지 않고 발표했다가는 예기치 못한 논란에 휩싸일 우려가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케이투 공항 주변에서 직접 피해를 입었던 분들, 그분들의 어떤 의견 수렴이 좀 필요합니다. 동구의 다섯 개 동하고 북구의 검단동이나 복현동 쪽에 있는 부분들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문을 좀 더 받고.
이에 따라 케이투 군공항 이전 건의서 제출은 빨라도 다음 달은 돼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늦더라도 불필요한 논란을 피해가겠다는 대구시의 판단으로 케이투 군공항 이전이 당초 계획보다 늦어지고 있는 가운데 케이투 땅의 활용 방안에 무슨 내용이 담길 것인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승훈입니다.
서울과 경기 지역의 시범 사업 중인 행복주택이 대구에도 공급됩니다. 국토교통부는 대구시가 제안한 후보지 가운데 대구 혁신도시와 테크노산업단지에 행복주택 이천백여 가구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대구 혁신도시에는 천백 가구, 대구 테크노산업단지에는 천이십 가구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사업 시행자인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상반기에 주택사업 승인을 받고 올해 말에 착공해 오는 이천십칠 년 상반기 입주를 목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블로그와 트위터 등 소셜미디어를 통해 대구를 알리는 시민기자 에스엔에스 홍보단을 공개 모집합니다. 대구시는 대구시의 주요 정책을 비롯해 각종 축제나 행사 등을 현장 취재해 시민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전달하는 내국인 일흔 명, 외국인 쉰다섯 명의 시민기자 에스엔에스 홍보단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평소 대구 행정에 대한 관심이 높고 블로그 등 에스엔에스 활동이 활발한 시민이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으며 일 년간 활동은 자원봉사 시간으로 인정되고 우수한 컨텐츠에 대한 보상도 이루어질 방침입니다. 어젯밤 일곱 시 오십 분쯤 대구시 서구 평리동의 가내수공업 형태의 한 장갑 공장에서 불이 나 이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공장 내부 삼십 제곱미터를 태우는 등 소방서 추산 천만 원의 재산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전기 합선으로 인한 화재로 추정하고 있다며 공장 관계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일본 시마네현이 다케시마의 날 기념 행사를 강행하는 등 독도 영유권 도발과 역사 왜곡을 일삼고 있습니다. 우경화 바람을 타고 일본의 야욕이 점차 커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의 독도 정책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짚어봤습니다. 박재영 기자입니다.
일본 시마네현이 다케시마의 날 행사를 강행하는 등 독도 영유권 침탈을 강화하자 규탄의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시마네현의 독도 편입과 다케시마의 날 지정을 철회하고 관련 행사를 즉각 취소하라!
하지만 최근 일본 정부가 우경화 야욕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지만 독도 정책은 그에 따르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정부의 독도 정책이 소극적이라는 비판입니다. 독도에 대한 실효적 지배 차원에서 추진된 독도 종합해양과학기지 추진이 지지부진한 데다 독도 방파제는 올해 예산에서 아예 빠졌습니다. 게다가 독도에 대한 연구가 일본에 비해 부족하다 보니 세계적인 전문 잡지 등에 독도를 알리는 홍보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적극적으로 좀 더 연구비의 확대와 연구자들의 다양한 분야 연구자들의 참여가 있어준다면 저희가 뒤늦게 시작한 해양과학의 연구가 보다 더 빨리 그 일본과의 격차를 줄이고.
수많은 독도 관련 단체들을 무작정 지원할 게 아니라 선택과 집중을 통해 효율성을 살리고 일회성 행사보다는 연구 인프라, 교육, 홍보 기반 구축 등에 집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경상북도의 장기적 대응 플랜에 협조가 될 만한, 협력이 될 만한 부분들을 자문하기 위해서는 연구 인프라를 더 활성화해야 되고 또 기반을 다질 필요가 있습니다.
갈수록 심해지는 일본의 독도 영유권 도발에 대응하기 위해선 보다 체계적이고 지속 가능한 정책 개발과 대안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재영입니다.
교육부와 보건복지부는 저소득층 가정을 대상으로 한 초중고 학생 교육비, 교육비 지원 신청을 오늘부터 받습니다. 교육비 지원을 받길 원하는 학부모나 보호자는 인터넷이나 주민센터에서 신청하면 되고 저소득층 학생의 노출을 막기 위해 학교에서는 신청을 받지 않습니다. 초등학생은 급식비와 방과후 학교 자유수강권 등 연간 최대 백사십육만 원, 고등학생은 연간 최대 삼백십육만 원까지 지원받습니다. 한편 교육부는 스마트폰이나 모바일로는 신청을 받지 않는다며 교육비 지원을 사칭하는 휴대폰 문자 서비스나 스마트폰 어플을 발견하면 접속하지 말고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오는 칠월 대구 제주 노선을 첫 운항하는 저비용 항공사 제주항공이 특가 행사를 진행합니다. 제주항공은 오늘부터 열흘 동안 공식 홈페이지 등을 통해 공항세와 유류 할증료를 포함한 이만 삼천사백 원의 대구 제주 편도 특가 항공권을 선착순으로 판매하는데 특가 항공권은 오는 칠월 삼일부터 구월 말까지 여름 성수기와 추석 연휴 기간을 제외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대구시는 티웨이, 제주, 대한항공이 중국 선양과 북경 등의 노선 운수권을 획득해 취항을 준비하고 있고 방콕과 홍콩 등 추가 신규 개설도 협의하고 있다며 대구공항 활성화에 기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포항 운하가 개통되면서 난개발로 사라졌던 형산강과 동빈 내항의 물길이 사십 년 만에 되살아났습니다. 철강산업도시 포항의 얼굴을 새롭게 탈바꿈시킨 친환경 생태 복원 프로젝트로 큰 성공을 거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막혀있던 동빈 내항과 형산강이 사십 년 만에 포항 운하에서 하나로 만나 새로운 물길이 만들어졌습니다. 운하 양쪽으로 펼쳐진 산책로와 친수공간은 오랫동안 침체됐던 구도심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새로운 명소가 생기니까 여기 둘러보게 되고 또 어, 경치가 전망이 좋아서 올라오니까 어, 한눈에 바다나 다른 곳을 볼 수 있어서 좋고 그래서 포항을 더 찾아올 것 같게 되었어요.
지난 이천육 년 처음 시작된 포항 운하 사업은 엘에이치공사와 포항시, 포스코가 천육백억 원을 출자해 새로운 포항의 도시 브랜드 가치를 창출해냈습니다. 특히 산업도시로 난개발되면서 사라졌던 물길을 사십 년 만에 되살려낸 친환경 생태복원 프로젝트로 성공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루 만 삼천 톤씩 형산강물이 동빈 내항으로 흘러들어 썩어가던 동빈 내항의 수질도 개선되고 생태계도 서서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 친환경 생태 복원의 전국적인 좋은 사례로서 지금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구도심이 슬럼화되어 있지만 지금 포항운하로 인해서 다시 그 활성화되는.
포항 운하와 영일만을 오가는 다섯 척의 유람선도 취항한 지 한 달 만에 관광명물로 자리 잡았고 포항 운하에서 죽도시장, 영일대 해수욕장으로 이어지는 새로운 관광벨트도 구축됐습니다. 하지만 포항 운하 추진 과정의 문제점과 앞으로의 과제도 있습니다. 지난해 공사기간을 석 달이나 무리하게 단축하려다 무산돼 논란을 빚었고 인근 주택 균열 등 공사 민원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또 수억 원짜리 음악회와 통수식에 준공식까지 전시성 홍보에만 치중해 운하의 가치를 도리어 떨어뜨리고 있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포항 운하로 유입되는 오폐수 문제도 해결해야 되고 운하 주변 삼만여 제곱미터 팔백억 원대의 상업용지 매각도 시급합니다. 포항 운하는 산업도시 포항의 얼굴을 새롭게 탈바꿈시킨 용기 있는 시도였던 만큼 이제는 차근차근 내실을 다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김향일입니다.
이달부터 실업급여를 지급하는 실업인정 방식이 개편됩니다. 실업급여 신청일에서 초기 육십 일 동안은 고용센터를 방문하지 않고 인터넷 신고만으로 실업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 일을 초과하는 실업인정일부터는 단순 구직활동 증명이 아닌 심층 면접을 통해 형식적 구직활동을 통한 부정수급을 막고 실질적인 재취업 상담 서비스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또 육십오 세 이상 실업급여 신청자는 일률적으로 구직활동 증명을 요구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재취업 프로그램을 수강할 경우도 구직활동으로 인정해 주기로 했습니다.
대구 고용노동청은 외국 인력 천육백여 명에게 일 차 고용허가서를 발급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오만 삼천 명의 외국인에게 고용허가서가 발급된 가운데 대구에는 지난해보다 이십사 퍼센트가 늘어난 칠백사십여 개 사업장에 천육백여 명이 배정됐습니다. 제조업이 천삼백여 명으로 대부분을 차지했고 건설업과 농업, 농축산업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번에 고용허가서가 발급된 신규 외국 인력은 입국 절차 등을 거쳐 빠르면 다음 달 중순부터 사업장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경북도청 신도시에 들어설 주택단지가 첫 삽을 떴습니다. 아파트 네 개 단지 천구백여 세대가 잇따라 착공과 분양에 들어갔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경북도청 신청사 인근 공무원 임대아파트 터파기 공사가 한창입니다. 혼자 이주하는 공무원을 위해 원룸형을 신설해 모두 육백사십사 세대로 당초보다 규모가 늘어났습니다. 바로 옆에는 우방 아이유쉘 두 개 단지가 착공했고 현대 아이파크도 조만간 공사에 들어갑니다. 아파트 공급 규모는 네 개 단지 천구백삼십일 세대입니다. 가장 먼저 우방 아이유쉘이 안동과 대구 두 곳에서 지난주부터 분양에 들어갔습니다. 신도시 첫 아파트 분양이어서 실수요자와 투자자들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청 가까이 가보고 싶어서 한번 보러 왔어요. 집이 좋으면 갈 것이고.
하지만 경상북도 공무원들의 분양 신청은 저조합니다. 물량의 칠십 퍼센트를 도청과 경찰청, 교육청 공무원을 대상으로 특별 분양한 결과 신청자가 백세 명, 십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현재 승인된 네 개 아파트 단지의 준공 시기는 모두 내년 십이월. 올 연말 도청 신청사가 준공되고 일 년 동안은 공무원들의 불편이 불가피합니다.
그때까지는 우리 도청 공무원들이 어, 셔틀버스로 출퇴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저희들도 어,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 중 신도시 부지 아파트 용지 여섯 필지 이천 세대가 추가로 분양될 예정이어서 신도시 내 아파트 건설이 잇따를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
대구 중구의 올해 노인 일자리 사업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이 노인 일자리 사업은 이십육억 팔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뒷골목 환경정비와 폐현수막을 이용한 마대 제작, 초등학교 급식 도우미 사업 등의 부문에서 노인 천삼백여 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사업에 참여하는 어르신에게 월 십이 일 근무에 이십만 원이 지급되고 사업 기간은 올 십일월 말까지입니다.
대구 수성구가 사십 세에서 육십 세까지의 수성구민을 대상으로 제구 기 할아버지, 할머니 베이비시터 대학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교육기간은 다음 달 일 일부터 오월 셋째 주까지 무료로 이뤄지며 수료자 중 희망자에 한해 아이 사랑 도우미 사업과 연계해 저소득 가정 방문 서비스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지난해 팔 기 베이비시터 대학에서는 백십칠 명의 수료생이 배출됐고 무료 자원봉사와 정부 지원 사업 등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산불 발생의 주 원인인 농촌 지역 소각을 막기 위해 기존의 단속과 처벌에서 벗어나 자발적인 서약을 통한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발생한 산불 이백구십육 건의 팔십이 퍼센트가 봄철 산불 조심 기간에 났으며 이 가운데 사십오 퍼센트가 논, 밭두렁이나 농산 폐기물을 소각하다 산불로 번졌습니다. 이에 따라 산림청은 오는 구 일까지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소각행위를 하지 않겠다는 서약을 받아 이를 실천한 마을 백 곳을 선정해 총 일억 원 상당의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대구 남구청이 지방세 관리 종합상황실을 상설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이 남구청은 지속적인 경기 침체로 지방세입 징수 여건이 좋지 않다고 판단해 부구청장을 실장, 안전행정국장을 부실장, 세무과장을 반장으로 하는 세무종합상황실을 연중 운영해 지방세 부과와 징수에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세계적인 발명왕 에디슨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대구에도 장애인들로부터 에디슨이라고 불리는 분이 있습니다. 이 장애인을 위한 휠체어 안전띠와 이동식 목욕 차량 등 장애인들의 불편을 덜어줄 수 있는 발명품을 잇따라 개발해 붙여진 아주 영광스러운 별명인데요. 최근에는 대구 성보학교 이 맑은 소리 하모니카 연주단에게 특수 하모니카를 개발해 줌으로써 연주단이 순회 공연을 하는데 일 등 공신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장애인들에게 후원금보다는 자신의 재능 기부가 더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은 뒤부터 이런 선행을 베풀어 오고 있습니다. 윤태호의 피플 인사이드, 오늘은 발명으로 재능 기부를 하고 있는 장애인들의 에디슨 정국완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경호원 일을 하셨고요. 네. 또 경호원을 그만두시고 또 사업을 하셨습니다. 네. 그러시다가 지금은 이 발명가로 어, 생활을 하고 계신데 참 이력이 다양하신데요. 네. 이 발명은 어떻게 해서 처음 시작을 하시게 됐습니까?
가족들을 생각을 하면서 가족들을 위해서 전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개인 사업을 해서 아주 좀 크게 성장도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이제 자본도 있고 하니까 점점 개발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발명이 되어 있는 곳은, 되어 있는 것은 한 백 가지 이상이 되고요. 그리고 특허를 보유해가 있는 거는 지금 한, 한 스무 가지 정도 됩니다. 제가 운동을 하면서 한쪽 팔에 기부스를 하게 되었는데 그게 굉장히 불편하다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 장애인들은 굉장히 더 불편하겠구나. 장애인들을 위해서 한번 찾아가서 봉사를 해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애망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누워있는 아이들은 또 하루 종일 누워있어야 되니까 그 누워있지 않고 또 좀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의자도 제가 개발해놨고요. 하체 마비분들은 자기 몸이 밑으로 미끄러 내려가는 걸 잘 못 느낍니다. 그게 이제 무릎 아래로 해가지고 이 휠체어와 고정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장치를 제가 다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대구 성보학교 맑은 소리 하모니카 연주단이 요즘 이 장안의 화제입니다. 네. 많은 감동을 주고 있는데 그 연주단원들에게도 아주 특별한 발명품을 네. 제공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떤 겁니까?
세 개의 하모니카가 하나로 합쳐져야만이 저음과 고음, 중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세 개가 합쳐져야 노래를 할 수 있습니다 하길래 제가 이제 세 개를 연결할 수 있는 장치를 목에 걸 수 있는 것과 한 손이 불편한 아이들은 한 손으로 불 수 있게끔 세 개를 잡을 수 있는 거치대로 그렇게 제가 만들어줬습니다. 이 몸이 불편한 아이들이 일반 정상적인 사람들보다 더 잘 불고 더 아름다운 곡이 나오고 이러니까 저는 아주 마음이 흐뭇합니다.
발명 특허를 팔아서 돈을 벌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는 발명품으로 장애인들에게 봉사할 때가 더 보람있다고 말합니다. 발명 학교를 만들어 장애아들에게 꿈과 상상력을 키워주는 게 장애인들의 에디슨 정국완 씨의 꿈입니다. 윤태호의 피플 인사이드였습니다.
오늘은 삼월의 첫 출근길이자 새학기 첫날이기도 하죠. 아침에는 조금 따뜻하게 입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대구의 아침 기온은 일 도, 봉화는 영하 팔 도까지 내려가면서 쌀쌀한데요. 하지만 기온은 쑥쑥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은 십 도 이상까지 오르면서 어제만큼 포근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일교차가 큰 환절기인 만큼 감기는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완전히 걷혔지만 아침에는 여전히 안개가 짙게 끼어 있는 곳이 많은데요. 낮까지 옅은 연무나 박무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운전하실 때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대구는 일 도로 어제보다 육에서 칠 도 정도 낮아졌습니다. 하지만 낮 기온은 십삼 도로 어제보다 이 도 정도 올라서 포근하겠습니다. 상주는 현재 영하 오 도, 김천은 영하 육 도로 아침 기온이 꽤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종일 맑은 날씨를 보이면서 한낮에는 햇살과 함께 기온이 십 도 이상까지 꽤 오르겠습니다. 봉화의 아침 기온은 영하 팔 도로 다른 지역에 비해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낮에는 최고 십 도까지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이십 도 가까이 벌어지겠습니다. 오늘 포항의 아침 기온은 이 도로 영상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대부분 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주 후반에는 대구의 아침 기온이 영하 삼 도까지 내려가는 등 꽃샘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